같이 불꽃놀이 하자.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숨어도 소용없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쓰러질 순 없어. 너희 지켜보겠어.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자꾸 자극하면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가르며 가볼까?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자꾸 자극하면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자꾸 자극하면 두려워할 필요 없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숨어도 소용없어.
클라이맥스입니다.
가끔은 해볼만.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승리 연회는 준비됐겠지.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laughs> 감사합니다. 연습이 부족했군요. 자꾸 자극하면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자꾸 자극하면
바다의 힘을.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바다의 힘을.
자꾸 자극하면 충분히 즐기셨나요?
피할 수 없는 일도 있죠.
자극하면
숨어도 소용없어. 선생님이 하는 걸 잘 봐.
클라이맥스입니다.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몽땅 부숴. 선생님이 하는 걸 잘 봐.
자꾸 자극하면 클라이맥스입니다.
이 노래를 들어주세요.
승리를 만들어내겠어.
이걸로 끝이다.
파도를 가르며 완벽한 시작이라고. 게임 끝이다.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당신의 신념을 꺾어드리죠.
승부는 끝났다.
반짝이는 거 줄래?
무럭무럭 내가 앞서가겠다.
그분을 위해
자꾸 자극하면 빛의 가호! 클라이맥스입니다.
파도를 가르며 가볼까? 내가 앞서가겠다.
죄송해요.
모두 고생했다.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얻어먹어.
최강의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응? 이겼다고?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그분을 위해. 얻어먹어.
최강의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응? 이겼다고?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내 적수는 어디 있는가?
이걸로 끝이다.
얻어먹어!
최강의 그분을 위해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이걸로 끝이다. 최강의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한입 크기로 잘라주지.
얻어먹어!
최강의 해골이다. 그분을 위해.
다들 왜 기뻐하는 거야? 보자야.
<laughs> 각오해라.
왜 내가
찰스, 백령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처음 보는 쿠키를 빤히 쳐다보지 마.
신성한 그 나무도 저주를 다
콜라는 몸에 좋다고?
아홉 시.